왜 염불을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분석해 가면서 자기 스스로를 잘 분석해 가지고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잘 아는 이제 올림픽이 벌어지게 되면 역도 해설하시는 교수님이 계세요. 용인대학에. 그 교수님한테 제가 찾아가기도 하고 뭐 초청해가지고 강의도 듣고 그랬는데 그분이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셨어요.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이제 복싱 경기장에 임원으로 가서 계시다가 이제 경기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보니까 휴대폰을 거기다 놔두고 온 거야. 심판 보는데 그쪽에서. 그래서 이제 다 집에 돌아왔다가 휴대폰이 없으니 다시 거길 갔어요. 갔는데 이제 그 휴대폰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보니까 복도에서 누군가 막 슬피 우는데 너무너무너무 슬프게 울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여보게, 자네 왜 그렇게 슬피 우는가? 아휴, 말도 마세요, 교수님. 제가 5년 동안이나 계속 2등만 했습니다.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꼭 누굴 지목하면서 그 친구한테 져가지고 5년 5번이나 졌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반드시 이기려고 별짓을 다 해가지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판정패를 해가지고 억울해가지고 그럽니다. 그 얘기를 탁 들으니까 이 교수님이 참 마음이 너무 아프더래요. 그래서 아, 여보게, 내가 말이야 그런 거를 전문으로 분석하는 사람인데 내일 용인대학으로 한번 와봐. 내가 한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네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다음날 10시쯤 돼서 찾아왔어요. 근데 이제 이분이 국가대표 그 선수들의 그 모든 기록표를 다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그 상대방, 그 매일 그 친구가 지는 상대방의 체력 분석표를 쫙 보고 또 이 친구의 분석표를 쫙 비교를 해봤어요. 그래서 상완근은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순발력이 있고 뭐 이런 걸 다 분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다 알아냈어요. <laughs> 아주 완벽하게 저 친구한테 맞춰가지고 맞춤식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이 상완근을 위해서는 팔굽혀펴기 몇 번을 하고 또 저 친구에 비해서 복근력이 당신 부족하니까 복근은 몇 번을 해라. 그러면 이만큼을 따라갈 것이다. 이런 걸 아주 완전히 예측을 해가지고 쫙쫙 맞춘 거야. 그 다음에 손의 순발력, 손 펀치가 날아가는 힘, 뭐 순간, 스피드 뭐 이런 걸 다 측정해가지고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춤식으로 훈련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도 굉장히 신이 나잖아요. 그 친구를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됐으니까. 희망을 갖고 이제 훈련을 하게 된 거야. 맞춤식으로 훈련을 하게 된 것입니다.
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또 다시 다른 게임에 국제대회가 많이 있잖아요. 국가대표 복싱을 선수를 선발하는 또 대회가 있어요. 그러면 사람들은 당연히 이 친구 또 지겠지 했죠. 5번이나 지고 6번째 게임이었었는데, 그런데 웬일입니까? 땡 하더니 들어가자마자 몇 초 만에 KO를 시켜버렸어요. 왜? 그 친구는 똑같이 했을 것이고 이 친구는 완벽하게 그 친구에 딱 맞춰가 맞춤식으로 훈련을 했기 때문입니다. 이게 바로 과학적인 트레이닝의 결과인 것입니다. 또 한 가지 예가 있습니다. 이 얘기는 더 신나는 얘기예요. 지금 춘천에 봉의여중이라고 있어요. 농구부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학교 이름도 다 바뀌었으니까 봉의여중이라 해도 괜찮겠네요. 그래서 이 창단한 지 36년 동안 전국대회 가서 뭐 메달도 못 따고 그렇죠. 시골 농구부가. 그런데 이 봉의여중의 농구부가 동계훈련을 담당했는데 누가 담당했느냐? 한림대학, 그 옆에 한림대학이 있었어요. 그 한림대학에서 그 양정수 교수님이라는 분이 이런 국가대표 항상 훈련 프로그램을 전담했던 이 분야의 권위자였던 분이었어요. 그분께서 88 올림픽 당시 마라톤, 수영, 경보, 태권도 대표 선수들에게 맞춤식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한국이 종합 4위를 달성하는데 보이지 않는 기여를 하기도 했던 분입니다. 양정수라는 그 팀장님이 그 스포츠과학연구소라는 거죠. 그리고 20년 전에 이제 한림대로 자리를 옮긴 양 교수는 이제 그 봉의여중하고 춘천여고의 농구부 훈련 프로그램을 맡아가지고 선수 개개인의 이제 경기력을 테스트 이렇게 평가해보고 다음에 어떻게 훈련하라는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딱 했는데요. 그렇게 훈련을 한 결과 전에 비해서 선수들의 신체 능력이 평균적으로 농구 선수들의 가장 중요한 조정력에서 반응이 12%가 빨라졌어요. 조정력. 어떻게 상대방이 어디로 오면 나는 어떻게 움직여야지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죠. 두 번째, 민첩성이라는 거 있잖아요. 얼마나 빨리 가는가, 얼마나 빨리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. 이것이 16%가 늘어났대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농구 선수가 5%만 늘어나도 상대방을 게임이 안 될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런데 그 다음에 순발력은 무려 19%가 성장했어요. 맞춤식으로 훈련을 하니까. 그 다음에 속도는 7%가 빨라졌어요. 전체적인 속도가. 그 다음에 패스, 균형력, 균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사람이. 균형력이 50%나 늘어났어요.
그전엔 이런 훈련을 하나도 안 하던 사람들에게 훈련하니까 그 테니스에도 노박 조코비치라든지 알카라스라든지 야닉 시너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 보면 딱 상체를 전혀 움직이지 않고 스윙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균형 감각이거든요. 그게 무려 50%나 향상을 했어요. 근데 심폐지구력은 15%가 진보했고 근지구력은 10%가 늘어났고 패스 기량은 5%가 향상, 패스 기량이 5%가 늘어났다는 것도 굉장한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이런 상태에서 게임을 나갔어요. 여러분 기대되시겠죠? 어떻게 됐을까요? 모든 경기를 다 전관왕을 차지해서 이 선수들이 지금도 그때 그 선수들이 춘천여고를 졸업해가지고 프로농구팀의 유명 선수들로 활동하고 있어요. 지금도. 그러니 과학적인 훈련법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여러분 염불도 내가 부족한 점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. 내가 자비심이 얼마인가, 자비심 훈련은 얼마나 돼 있는가, 또 염불 시간, 염불하는 시간, 집중하는 시간은 앉아서 하는 건 몇 시간 정도 할 수 있는가, 또 동중지 공부를 해서 움직이면서 집중하는 거는 하루에 얼마나 하고 있는가, 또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고 항상 마음을 법계에다 갖다 두고 진리의 세계에다 갖다 두고 사는가, 이런 걸 분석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성불을 했다거나 아라한과를 얻었다거나 이런 분들은 그런 점수를 완벽하게 맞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이 두 번의 이 스포츠 사례를 듣고 보고 우리 염불도 좀 체계적으로 과학적으로 하는 자기 스스로 체크를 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늘 반성하며 참회하면서 수행하면 틀림없이 좋은 성과를 얻으리라고 믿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